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저번에는 수진이네 애들이 막 먹을 걸로 싸운 거예요. 알고 봤더니 공여전에 있는 애가 그런 약간 학대 비슷한 걸 당해가지고 하루에 한 끼를 먹고 사는 거예요. 학교에서 점심만. 근데 어떤 애가 용가리를 주기로 했다가 용가리를 갑자기 안 준다고 이런 거예요. 맛있다고. 걔를 갖다가 그 식판을 엎어버린 거야, 얘가. 그 싸움이 나가지고 알고 봤더니 진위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애들 엄청 많아요, 수진이 학교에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애들도 도와주는 애들 참 많아요.
어, 댄스 동아리인가 보다.
춤 잘 추는 사람이 여기서 춤 한번 추면은 몰리겠네.
원래 저 비보이가 그거 하다 유튜브 하나 있거든요?
어, 아까 그 모자 쓰고.
걔는 어디 갈 때마다 가르쳐달라고 막 무료로 숙박이나 다 제공해준대 가르쳐달라고 하잖아 막.
지금 그거 나왔어. 어떤 애가 유튜브 하는 애인데요. 지금 유럽을 돌고 있거든요. 근데 유럽이랑 남미랑 미국에서 지금 돌고 있는데 걔가 실제로 그 댄서예요. 연예인 춤을 몇백 개를 출 줄 안대요. 노래만 나오면. 그래서 얘가 이런 광장을 가가지고 애들을 끌어모아. 그런 다음에 어 그래서 여기서 그 삼십 초 간격으로 그 케이팝이 달라지는 거예요.
나도 똑같은 애 본 것 같은데.
처음에는 강남스타일 나왔다, 뭐 나왔다, 뭐 나왔다. 근데 그때마다 여기에 애들이 몇백 명이 몰려있거든요. 자기가 아는 노래 나오면 나와가지고 그 춤을 추는 거예요, 다 같이. 그 컨텐츠를 하는데, 와, 그 사람, 아니, 걔 지금 엄청 뜨고 있어요, 걔가.
조회수가
전 세계가 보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걸로 돈 못 벌어 걔.
왜? 조회수로,
그 거기서 노래 나오면은 그 노래 나오는 저작권이 거기로 가.
아, 저작권.
그 노래 하는 사람한테 가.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보, 보통 회사 끼고 돌아다니는 것도 아마. 그 법무팀 끼고. 유튜브 회사도 많잖아 요즘에는.
아, 저거 봐봐, 뭐야?
뭐? 뭐?
저 남자들 서가지고. 얼차려 주는 건가? 나 얼차려 식은 아니잖아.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족발인데 경찰 받고. 그래 들어가 보자.
어, 들어가 보자.
와, 여기 근데 우리나라 사람 정영 형님! 형님!
정인이 친구들 많겠네.
형님 있어요. 우리가 안전해요.
어, 얼른 와라, 정영아.
어? 여기서 사진 많이 찍나 봐. 또 놀랬어. 와, 멋있다.
에스디 산페드로 천오백육십오 년. 와, 천오백육십오 년 우리나라 뭐 했냐?
천오백육십오 년? 어, 너무 멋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와. 그림 봐봐. 그림 봐봐. 신기하다, 신기해.
아, 여기는, 여기는 좀 시원하네. 여기 좋다, 여기.
어? 여기 입장료 있나?
어? 돈 내야 하네.
아, 입장료 있다.
가볼래?
어, 돈 내고 보자.
박물관이야.
아, 줄 서 있는 건가?
여기가 주인가 봐, 뭐야.
저 살아있는 고양이야?
어디가? 아, 위에?
고양이, 예. 줄 맞아? 중국 사람들인가 봐.
음.
응.
거기 내가 아까 얘기했.